국세법령정보 시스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에서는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하여 나의 업무, 빠른 찾기, 보관함, 공유하기 등의 개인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의 업무와 빠른 찾기는 리모컨 형태로 시스템 화면 어디에서나 보여집니다. 나의 업무는 보관함, 최근 열람 내역, 최근 검색 내역, 퀵 메뉴 등 나의 업무와 관련된 화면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빠른 찾기는 세법 해석례, 판례 결정례, 서식, 법령을 간단한 조건 입력으로 찾고자 하는 콘텐츠에 빠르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관함과 퀵 메뉴 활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는 상세 화면에서 보관 버튼을 눌러 보관함에 보관됩니다. 보관하고자 하는 문서의 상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보관 버튼을 누르면 노트를 선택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보관함 버튼을 누르면 조금 전 보관한 문서가 보입니다. 보관함은 내가 보관한 문서를 모아둔 곳입니다. 좌측에 노트가 보여지며 노트 안에는 보관된 문서가 보여집니다. 노트는 추가, 삭제, 이동을 할 수 있고 문서는 삭제, 이동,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선택한 노트의 문서 상세 내용이 보여집니다. 보관함에서는 형광펜 메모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모를 남기고 싶은 영역을 드래그하면 마우스 커서 오른쪽에 세 가지 context 메뉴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삼선 모양의 아이콘이 형광펜 메모이고 두 번째 글씨 모양의 아이콘이 용어사전, 세 번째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은 통합 검색입니다. 삼선 메뉴를 누르면 형광펜 메모 팝업이 열리고 형광펜의 색상을 지정하여 메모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때 용어사전 메뉴를 활용하여 용어의 뜻을 메모로 남길 수 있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서 전체에 대한 메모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문서의 편집을 마쳤으면 저장 버튼을 눌러 노트를 저장합니다. 노트를 내 PC에 저장하고자 할 때에는 로케이션 바에 있는 저장 인쇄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이때 숨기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문서는 저장되지 않습니다.
퀵 메뉴는 내가 즐겨찾기 해놓은 메뉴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이용하여 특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로케이션 바의 가장 하위 메뉴명 옆에 별 모양의 퀵 메뉴 버튼이 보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흰색의 별 모양이 노란색으로 바뀌며 퀵 메뉴로 등록되고 나의 업무 리모컨의 퀵 메뉴에 추가됩니다. 퀵 메뉴 삭제는 별 모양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삭제되고 마찬가지로 나의 업무 리모컨의 퀵 메뉴에서도 사라집니다. 또한 리모컨의 퀵 메뉴에서 직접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 나의 업무 및 개인화 기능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